삼성전자가 갤럭시 언팩 일정을 확정했다. 삼성전자가 다음 달 9일 미국 뉴욕 브루클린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열고 인공지능과 성능을 강화한 폴더블 폰을 공개한다고 24일 밝혔다. 초대장 영상에는 울트라 언폴즈라는 문구가 보이는데 울트라급 성능의 갤럭시 Z 폴드 7을 공개하고 사람들이 놀랄만한 AI 기술 혁신을 보여주겠다는 의도를 담은 것으로 풀이된다. 해외 언론들은 이번 언팩에서 공개될 폴드 7은 8.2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으며 펼쳤을 때 3.9mm로 역대 가장 얇은 폴더블 폰으로 예상했다. 삼성전자는 사용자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했으며, 더 강력한 성능, 더 선명한 카메라, 더 스마트한 연결 방식은 항상 고민의 중심에 있었다라고 말했다. 한편, 폴더블폰 경쟁자인 중국 업체들은 갤럭시 언팩에 앞서 견제에 들어갔다. 최근 샤오미는 믹스 플립2 출시를 예고했고, 아너 역시 다음 달 2일 폴더블폰인 매직 V5를 출시한다고 발표했다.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 IDC에 따르면 시장 초기 80%가 넘었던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32.9% 수준에 머물렀다. 현재 시장 구도는 1위 삼성전자의 점유율을 중국 업체들이 조금씩 빼앗고 있는 흐름이다.